설사, 설사 헌법재판관들이 정치적인, 정치적인 고려를 한다 손 치더라도, 그러니까 그 정치적인 고려라고 하는 것은 윤석열의 파면 결정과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이 선고, 요 선, 이, 이 두, 두 재판, 뭐 기관도 다르고 성격도 다르고 각각 독립적으로 진행되는 재판이지만 지금 국힘에서 그리고 이런 수구 보수 세력들이 이 윤석열 파면 선고와 이 이재명 대표의 이심 공판을 자꾸 결부를 시켜가지고 이재명 대표 재판을 먼저 해라 이렇게 자꾸 정치적으로 공격을 하니까 약간의 정치적인 고려를 하면서 기일을 잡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판단도 있다. 아, 그래서 윤석열 파면 선고는 그럼 언제 될 거냐? 이재명 대표의 이심 선고 공판을 이십육 일 날 하는데 이십육 일 날 같이 할 가능성도 있다. 왜? 윤석열 파면 선고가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공판에 영향을 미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, 그리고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선고 공판이 헌법재판소의 예, 윤석열 파면 결정에 영향을 또 미치지 않기 위해서 하려면 동시에 하는 게 좋겠죠? 그렇지 않습니까? 예를 들면 윤석열 파면 선고를 이재명 대표 선고 공판 이후로 한다 그러면은 선고 공판 나온 거 보고 하네? 그래서 이재명 대표의 선고 공판이 영향을 미친 거 아니야? 요렇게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. 그리고 그 선후가 바뀌면은 바뀐 대로 또 그게 가능하죠. 헌법재판소에서 윤석열 어, 파면 결정이 먼저 내려지고 그 이후에 이재명 대표의 선고 공판이 있으면은 윤석열 파면 선고 보고 한 거 아니야? 요렇게 판단할 수도 있잖아요. 그죠? 이게 독립적이고 전혀 별개의 사안임에도 불구하고 자꾸 정치적으로 결부시키려고 하니까 그 원천 자체를 없애버리려면 아예 동시에 똑같이 해버리는 게 저 의심을 안 살 거 아니겠어요? 그죠? 서로 영향을 받지 않는다. 그래서 동시에 할 가능성이 저는 있지 않겠는가. 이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.